제10호 태풍 산산이 일본을 향해 북상하면서 제주의 강풍과 호우, 풍랑특보가 동시에 발효됐습니다. 강한 비바람이 예상되지만 고온다습한 공기도 계속 유입되면서 올여름 기록적인 폭염의 기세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소현 기자입니다.
어선들이 빼곡히 들어선 성산항. 배들이 겹겹이 줄을 지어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강한 바람에 떠밀려가지 않도록 서로 연결해놓고 단단히 고정시켰습니다. 일본을 향해 북상 중인 태풍의 영향으로 피항한 어선만 200척이 넘습니다.
우리가 조업 나가면 한 4, 50일 사는데 한 20일 만에 제가 입항했어요. 태풍 영향 때문에 하나 무선국이나 해경에서 몇 시까지 입항을 해주라 해서 태풍 때문에 다 피항한 겁니다.
태풍의 영향이 워낙 크다 보니 제주 먼바다에서 조업하던 다른 지역 선박들까지 제주 지역 항구로 대피한 상황. 태풍 산산의 영향으로 제주 해상에 최대 5m의 높은 물결이 일면서 도내 항포구에 어선 1,900여 척이 긴급히 피항했습니다. 특히 동풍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제주 동쪽과 서쪽 해상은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오늘 오후 4시 기준 동쪽 해상인 성산항과 평대리는 높은 파도가 빠른 속도로 계속해서 밀려드는 반면 서부 지역인 금능과 모슬포항은 물결이 비교적 잔잔했습니다. 제주 전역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새별오름에 순간 최대 풍속 시속 72km가 넘는 강풍이 불었습니다. 또 산지를 중심으로 비구름이 형성되면서 한라산 윗세오름에 180mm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제주는 내일까지 곳에 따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쏟아지겠고 많은 곳은 100mm 이상 비가 내리겠습니다.
대기가 매우 불안정한 가운데 기압골의 영향으로 동풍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만들어진 비구름대의 영향으로 29일 저녁까지 가끔 비가 오겠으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러나 비바람도 올여름 기록적인 폭염의 기세는 꺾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주 북부 지역의 폭염 일수는 33일, 열대야도 연속 44일로 모두 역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이어지는 등 폭염이 계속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소연입니다.
어젯밤 시간당 50mm 넘는 폭우가 내린 곳이 있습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폭우에 불과 1시간 만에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김규희 기자입니다.
한 카페 유리문으로 빗물이 일렁이듯 들이칩니다.
급히 모래주머니도 가져다 놓았지만 빗물은 순식간에 카페 안으로 들이찼습니다.
순식간에 한 30분도 안 돼서 순식간에 그냥 가게로 물이 다 와버렸죠. 들어왔죠. 그냥 무릎까지 찼었어요.
잠을 자고 있던 주민들도 갑자기 쏟아진 비에 모두 밖으로 나왔습니다. 한쪽에서는 집 마당으로 들이친 빗물을 퍼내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그냥 다 차갑고 옆에가 학교가 있어요. 못 빠지니까 그래서 차는 거 아니에요.
어젯밤 10시쯤 전남 목포시에 시간당 54mm가 넘는 기습 폭우가 내렸습니다. 시간당 강수로는 20년 사이 역대 네 번째로 많은 폭우였습니다. 앞서 기상청은 하루 최대 50mm, 시간당 20mm의 강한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다고 예보했지만 하루 종일 내릴 비가 1시간 만에 내렸습니다. 호우주의보도 비가 내리는 와중에 발효됐습니다.
소나기처럼 작은 규모의 강수는 지속시간이 1시간 내로 짧아 예측이 어렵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대목을 준비했던 상인들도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팔라고 지금 해놓고 좀 해놓은데 지금 이거 꽃게거든요, 전부.
네.
지금 이거 다 녹아내리잖아요, 지금.
만조까지 겹치면서 배수가 원활치 않아 피해가 컸는데 지자체의 대처도 논란입니다. 목포시는 전체 배수 펌프장을 일제히 가동했다고 했지만 제 역할을 하지 못했고 재난 문자도 발송하지 않았습니다.
주간에는 출퇴근 시간대 포함해가지고 주의보 상황에서도 안전 안내를 보냈는데 그 외에 21시 이후에는 경보에만 이렇게 보내도록 돼 있어가지고.
불과 한두 시간 사이 내린 비에 목포 삼학도를 비롯한 도로 4곳과 건물 100곳이 물에 잠겼고 차량 2대도 파손됐습니다. MBC 뉴스 김규희입니다.
이런 가운데 1시간여 만에 100mm 가까운 폭우가 쏟아진 곳도 있습니다. 출근길 차량들이 순식간에 침수돼 멈춰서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울산 울주군의 한 도로. 차량 4대가 물에 잠겨 지붕만 간신히 내민 채 오도 가도 못하고 있습니다. 반대편 도로 차량들은 물웅덩이를 피해 한 줄로 늘어섰습니다.
웬만한 차들은 거의 앞유리가 다 덮어질 정도로 침수가 되었었고 일단 한 두 분 정도는 대피를 하신 것 같았어요.
비슷한 시각 울주군의 또 다른 도로에 진입한 차량은 도로에 갑자기 빗물이 차오르며 차량이 꼼짝없이 물에 갇힙니다.
꼼짝을 못하고 있어 지금. 차 여러 대 서 있네. 지금 다 꺼졌어. 차에 물 차. Oh my God.
오늘 울산에는 새벽 6시쯤부터 1시간여 만에 100mm에 가까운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 도로 곳곳에 빗물이 들어차면서 차량 15대가 침수됐습니다.
한 30초 상간에 물이 싹 쏠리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잠 기다렸다가 도저히 위협이 엮여가지고 창문 열고 도망 나갔거든요.
출근길 차량들이 물에 잠긴 건 순식간에 쏟아진 도깨비 폭우 때문이었습니다. 울산 울주군 삼동면에 34mm의 비가 내린 반면 침수 피해가 잇따른 온산읍에는 142mm가 내려 강수량이 4배 넘게 차이가 났습니다. 피해를 더 키운 건 꽉 막힌 배수구였습니다. 평소 쌓여있던 흙먼지에 빗물에 쓸려온 진흙과 나뭇잎이 더해져 배수로를 막은 겁니다.
저렇게 보시면은 촘촘하게 돼 있어서 저런 게 나뭇잎이 쌓이다가 이제 물이 이제 못 치고 밑으로 못 빠지는 거예요.
울산에서는 불과 2주 전에도 시간당 50mm에 비해 도로 위 차량이 잠기는 비슷한 상황이 빚어졌었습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
어제 제주에선 하루 동안 500번이 넘는 벼락이 쳤습니다. 밤새 하늘이 번쩍였는데요. 주택과 농가에 정전이 잇따르고 일부 항공기가 결항 또는 지연됐습니다. 이따금 기자가 보도합니다.
깜깜한 하늘이 번쩍 붉게 변하더니 번개 줄기가 뻗어나옵니다. 구름 속에선 연쇄 폭발이라도 일어난 듯 계속 붉은 섬광이 번쩍입니다. 불빛이 번쩍이다 이따금씩 번개 줄기가 솟기를 수차례. 번개는 주택가가 있는 시내는 물론 먼 바다 위 하늘에서도 수도 없이 번쩍였습니다. 일부 지역은 이 같은 현상이 1시간 넘게 관측됐습니다.
번쩍번쩍 이렇게 해서 불빛이 계속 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가지고요. 근데 너무 오랫동안 계속 보여서 어? 이상한데? 하면서 그 영상을 찍게 된 거예요.
어제 오전부터 24시간 동안 제주의 해상과 육상에 내리친 벼락은 모두 511번. 비닐하우스의 전력 계량기는 벼락에 맞아 새까맣게 타버렸고 주민은 다른 계량기도 벼락을 맞을까 봐 덮개로 꽁꽁 싸맵니다.
와닥착 한 번 하고 그냥 바로 불난 거예요. 그 소리 듣고 깜짝 놀라서 있는 도중에 저기서가 불났다고 해서 나온 거예요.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기상청의 자동 관측 장비가 낙뢰로 파손되기도 했습니다. 마을에 수차례 벼락이 떨어지면서 비닐하우스 농가와 주택이 정전되기도 했습니다. 제주 전역에서 신고된 정전만 모두 280건에 이릅니다. 또한 제주로 가는 항공기 한 편이 결항됐고 71편은 운항이 지연됐습니다.
매우 키가 큰 적란운이 만들어지고 구름 내에서 강한 상승 하강 기류가 형성되어 불안정이 더욱 강화되면서 많은 천둥 번개가 발생하였습니다.
기상청은 대기 불안정이 이어지면서 당분간 제주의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변덕스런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MBC 뉴스 이따금입니다.
어마어마한 비가 쏟아졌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 그친 뒤 폭염이 밀려오는 이른바 도깨비 날씨가 올여름 기승입니다. 오늘 오전에도 서울 강남엔 호우경보가 발효될 정도로 많은 비가 갑자기 쏟아졌는데요. 같은 서울인데도 다른 하늘인 것처럼 동네마다 날씨가 달랐습니다. 조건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잠실에 설치된 한 CCTV 영상입니다. 오전 6시 무렵 하늘이 점점 흐려지더니 약 10분 뒤 굵은 빗방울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너무 순식간에 빨리 내리고 빨리 그쳐가지고
그리고 얼마나 세게 왔어요?
진짜 막 맞으면 아플 정도로 왔었어요.
같은 서울 안에서도 강수량 차이가 컸습니다. 대치동에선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퍼붓던 비가 삼성동을 지나 청담동에 들어서자 갑작스레 약해지더니 다리를 건너 강변북로에 진입한 뒤로는 비가 온 흔적조차 찾기 어려웠습니다. 단 4km 만에 날씨가 뒤바뀐 겁니다. 오전 6시부터 9시 사이 강남구엔 80mm 넘게 내린 반면 송파와 서초는 10에서 20mm 안팎, 동작구는 1.5mm 내리는 데 그쳤고 용산과 중랑, 마포, 양천구 등은 전혀 오지 않았습니다. 내리는 시간도 짧아 기상청은 오전 7시 40분 호우주의보를 내린 뒤 30분 만에 주의보를 경보로 격상시켰지만 금세 비가 그쳐 1시간 20분 만인 9시에 호우특보가 해제됐습니다.
당황스럽고 약간 운 미니게임 하는 것 같이 동남아가 워낙 왔다 안 왔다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점점 그렇게 변하는 건가?
온라인에서는 비 맞으며 출근했다는 글과 비 하나도 안 왔다는 글이 함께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뜨거운 남쪽으로부터 공기가 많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대기 불안정도가 매우 높아지는 이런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나기성, 돌발성 폭우가 많이 쏟아.
기상청은 고온다습한 공기의 유입이 줄어드는 초가을까진 강한 국지성 소나기가 지속될 걸로 내다봤습니다. MBC 뉴스 조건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에 어제 천둥 번개를 동반한 집중호우가 쏟아졌는데요. 대학 캠퍼스를 거닐던 30대 남성이 벼락을 맞고 쓰러져 의식불명 상태에 빠졌습니다. 천홍희 기자입니다.
광주의 한 대학교 교내를 촬영한 차량 블랙박스 화면입니다. 환자를 실은 구급차가 급하게 빠져나갑니다. 어제 낮 12시쯤 학교 캠퍼스를 걸어가고 있던 30대 남성이 벼락을 맞고 쓰러졌다는 신고가 119에 접수됐습니다.
깜빡거리고 이제 갑자기 사람들이 막 이렇게 뛰어다니셔가지고 아, 뭐지 했는데 이제 그때 구급차가 오더라고요.
이 남성은 사고 당시 나무 옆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우산도 휴대전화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소나기가 본격적으로 내리기 전 가는 빗줄기와 함께 천둥과 번개가 요란하게 치고 있었습니다. 이곳으로 떨어진 번개를 맞은 30대 남성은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다행히 치료 과정에서 호흡과 맥박이 돌아왔는데 아직 의식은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남성은 광주의 한 고등학교 교사로 대학교의 교원 연수를 받으러 왔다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강이 비어있는 시간이어서 그때 뭐하러 나가신지 모르겠어요.
광주 지역에는 낮 한때 2시간 가까이 호우특보가 내려졌고 하루 동안 40번의 번개가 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낙뢰에 의한 감전사고로 보고 당시 CCTV를 확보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천홍희입니다.
어젯밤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소나기가 쏟아지면서 양평에서 하천 둔치에 있던 차량 10여 대가 침수됐습니다. 무더위에 전기 사용량이 크게 늘어 수도권 곳곳에서 정전도 발생했습니다. 조건희 기자입니다.
어젯밤 10시쯤 경기 양평군의 한 하천변 주차장. 흙탕물로 변해버린 하천으로 전조등이 켜진 승용차 한 대가 떠내려갈 듯 아슬아슬하게 걸쳐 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손전등으로 차량 내부를 구석구석 살핍니다.
차들이 막 뒤엉키고 그 차량들이 고장나서 이제 클락션도 막 계속 울리면서.
시간당 80mm가 넘는 폭우에 하천이 불어나면서 주차장이 물에 잠긴 겁니다. 차량 11대가 침수됐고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어제 저녁 전남 무안에선 시간당 102mm, 경북 칠곡에선 98mm 등 매우 강한 소나기가 내리면서 곳곳에 시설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어제 오후 6시쯤엔 충북 괴산의 한 도로에서 1톤짜리 화물차가 넘어져 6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차량이 빗길에 미끄러진 걸로 보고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자정 무렵 인천 남동구의 한 아파트 300여 세대 모든 가구에 불이 꺼져 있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 주민들은 집안에서 손전등을 들고 주변을 살핍니다. 아파트 주차장에는 시동이 켜진 차량들이 곳곳에 있는데요. 열대야에 지친 주민들이 차 안에서 에어컨 바람이라도 쐬기 위해 이렇게 나온 겁니다. 한밤중 최저기온은 27도, 주민들은 뜬 눈으로 밤을 새워야 했습니다.
더워가지고 핸드폰도 충전해야 되고 해서 잠도 못 자고 더니까 이제 나온 거예요.
열흘 넘게 이어진 폭염과 열대야에 전력 수요가 최대치를 연일 경신하자 수도권 곳곳에서 정전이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경기 수원과 남양주, 서울 송파 등에서 아파트를 중심으로 정전 신고가 이어졌는데 경기 여주에서는 낙뢰로 일부 지역에 전기가 끊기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조건입니다.
언제 쏟아질지 모르는 집중호우가 전국 곳곳에서 이어지는 요즘인데요. 춘천에서는 밤새 900회 가까운 천둥 번개까지 치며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강원 지역 곳곳에서 건물이 침수됐고 물놀이를 하다 물살에 휩쓸리는 사고도 이어졌습니다. 나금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춘천의 한 아파트 단지. 구름이 희뿌옇게 번쩍이더니 천둥 소리가 울립니다.
춘천에선 새벽부터 아침 사이 885건의 낙뢰와 함께 호우 경보가 긴급 발효될 정도로 강한 비가 쏟아졌습니다. 급격히 불어난 빗물에 도로는 수십 분 만에 침수되고 다리도 금세 물에 잠깁니다. 불어난 물은 인근 상가도 덮쳤습니다. 침수 피해를 입은 상가 뒤쪽에 계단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산에서부터 흘러내려온 빗물이 계단으로 그대로 폭포처럼 흘러내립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야. 너무너무 기가 막히니까 벼랑 아래 쳐들어오고 막 다 떠나가는 거야.
상가를 채운 빗물은 성인 남성의 허벅지 높이까지 차올랐고 소방 펌프를 사용하고 나서야 빠졌습니다.
지금 말이 아니에요. 할 말을 다 잃어. 그냥 뭘 먼저 했는지도 모르겠고 여태 퍼다가 버리고 닦고 해도 안 돼.
강원도 홍천에서는 물놀이를 하던 모자가 급류에 휩쓸렸다 구조됐습니다. 당시 계곡물은 성인 가슴 높이까지 불어나 물살도 빨랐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 아들분이 그 어머니가 떠내려가는 모습을 보고 급히 달려가서 잡았는데 한 200m에서 300m 떠내려간 상황이거든요. 밤새 내린 비로 인해서 물이 급속히 불어나서.
많은 비가 내린 횡성에서는 산사태가 발생해 도로를 덮쳤고 일부 토사는 민가 앞까지 쏟아져 인명피해도 날 뻔했습니다.
쿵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담장이 처음에 물로 앉더라고요. 산이 주르륵 내려가는 거예요. 위험했습니다. 아주 심장이 막 떨리더라고요.
산림청은 집중호우가 길어짐에 따라 강원 횡성의 산사태 경보를, 춘천과 홍천엔 산사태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MBC 뉴스 나금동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중국과 일본에서도 장맛비가 더 심해지고 있는데요. 올해도 심상치 않습니다. 원인이 뭔지 현이나 기후 전문 기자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장마가 갈수록 위협적인 모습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10년 단위로 장마 강우량을 집계한 그래프인데요. 1970년대 전국 평균 장마 강우량은 300mm가 조금 넘었습니다. 그러나 2020년대는 500mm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0년 중부지방 장마 강우량은 856mm로 역대 1위, 지난해는 남부지방 장마 강우량이 712mm로 역대 1위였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닙니다. 붉은색이 짙을수록 지난 60년간 장마철 강우량이 급증한 곳인데요. 우리나라와 중국 남부 그리고 일본 남부 지역이 짙은 붉은색입니다. 중국 상황도 잠깐 볼까요? 중국은 올해 역대급 장마 폭우로 양쯔강이 범람하고 거대한 호수의 제방이 붕괴됐습니다. 단순히 강우량만 늘어난 게 아니라 폭우의 강도도 강해졌습니다. 장마철에 돌발 홍수를 일으킬 수 있는 시간당 30mm 이상의 폭우는 지난 60년간 52%나 급증했습니다.
동아시아에 전반적으로 집중호우가 증가하고 있는 경향이 뚜렷한데요. 특히 한반도 그리고 서일본 지역의 이 경향성이 아주 강합니다.
올해 장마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중부지방은 장마 시작 열흘 만에 평균 220mm가 넘는 비가 내려 예년 장마 기간 총 강우량의 약 60%를 기록했고 제주도는 이미 100%를 넘었습니다.
장기간 소강기가 있는 게 아니라 꾸준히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작부터 다량의 집중호우가 내리고 있는 건 평년과 조금 다른 경향입니다.
현재 서태평양 지역에서 수증기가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시간당 30에서 50mm 안팎의 폭우를 내릴 수 있는 붉은색 수증기가 중국을 거쳐서 우리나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장맛비는 이렇게 많은 아열대 수증기와 차고 건조한 북쪽 공기가 팽팽하게 대치할 때 강해집니다. 지금이 그렇습니다. 붉은색은 남풍, 푸른색은 북풍이 예년보다 강하게 부는 지역인데요. 한반도 주변에서 남풍과 북풍이 예년보다 강하게 충돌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충돌은 굉장히 좁은 띠를 따라서 강한 강수가 나타난다는 그런 특징을 보이고 있어서 집중호우에 더 많은 대비를 해야 되고요.
장마가 험상궂게 변한 배경에는 기후변화가 있습니다. 지구의 기온이 상승하면서 아열대 고기압과 북쪽 냉기가 다 같이 강해지고 있고요. 서태평양과 인도양이 뜨거워지며 수증기가 늘고 제트기류도 요동치고 있습니다.
100년 만에 폭우들이 계속 지금 기록이 갱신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후학자로서 지금보다 더 큰 대비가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MBC 뉴스 현인아입니다.